잠시만요. 회사 규정상 사원증 없으면 출입이 안 됩니다.
아저씨는 누구야? 내가 누군지 몰라요? 난 이 회사 대표예요.
아, 대표님이셨군요. 죄송합니다. 오늘 첫 출근이라 몰라봤습니다.
그런데 여기 근무하던 나이 드신 경비원은 어디 가셨죠?
그분이 제 아버지입니다.
아버지요?
며칠 전 회사에 새로 온 팀장한테 맞아서 지금 병원에 계십니다.
아니, 직원을 때려? 당신 다리는 왜 그런 거예요?
저도 말리다가 그 팀장이 발로 차서 이렇게.
말도 안 되는 일이군. 팀장 이름이 뭐지?
이름은 모르는데요. 직원들이 다들 개팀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.
개팀장? 그 인간 지금 어디 있어요?
아직 출근 안 했는데 오후에 올 것 같아요.
기가 막히는구먼. 아버지는 병원에 누가 간호하고 있어요?
아버지는 병원에 혼자 계십니다.
지금이라도 병원 가서 아버지 간호해드려요.
안 됩니다, 대표님. 아버지가 이번 달 만근수당은 꼭 받아야 한다고 해서 제가 대신해서 출근한 겁니다.
만근수당은 내가 그대로 지급할 테니 빨리 병원으로 가세요. 오늘은 내가 경비 대신 서면서 그 개팀장이란 인간 면상 좀 봐야겠어.
정말입니까? 감사합니다.
화려하게 차려입은 개팀장 등장하네요.
잠시만요.
무슨 일이야?
사원증 목에 안 걸면 못 들어갑니다.
사원증? 너 같은 문지기 개들이나 목에 거는 거지. 나 같은 귀하신 몸은 개목걸이 안 걸어. 너 일 그만두고 싶어?
당신이 그 유명한 개팀장인가 보네. 대체 누가 당신을 뽑았어?
들으면 자빠질걸. 내 남편이 인사부장이야.
좋아요. 인사부장 당장 내려오라고 할 테니 기다려.
대표가 전화를 하는데 폰을 쳐서 떨어뜨리고
흥, 이게 겁도 없네. 나 시간 없어. 내가 전화해볼게. 여보, 나 지금 입구에서 웬 미친 개한테 물렸어. 빨리 내려와.
어, 자기야, 조금만 기다려. 지금 대표님 오신다고 해서 급하니까 금방 갈게.
알았어, 빨리 와. 이젠 넌 뒤졌어.
그래, 두고 보자.
그때 비서가 제품을 들고 대표님한테 오는데
대표님, 여기 계셨군요. 새 제품 평가 좀 해주세요.
대 대표님.
제품 빨리 출하시키세요.
그때 인사부장 남편이 달려오며
여보, 여보, 누가 감히 내 아내 괴롭혀. 대표님, 어떻게 여기에?
당신들 부부가 근무 시간 안 지키고 경비원을 폭행했다는데 사실이야?
그 노인네가 덥다고 혼자 쓰러지길래 제가 도와준 것뿐입니다.
들으셨죠, 대표님? 그럴 리가 없습니다.
전부 씨씨티비에 찍혀 있어.
설령 좀 때렸기로써니 그게 뭐 큰일입니까?
뭐 큰일이 아니라고? 사람을 때린 게 작은 일이야? 이런 인성을 가진 여자를 고위직에 앉히다니 제정신인가? 당신들 둘 다 바로 해고야. 경비원 치료비는 당신들 급여에서 공제할 거니 지금 당장 나가.
이 부부가 쫓겨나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